관객의 판단을 좀 더 신중하게 유도하기 위해서 셰익스피어는 어떤 의도를 담고 있느냐 이런 말이에요. 이 작품에서. 응? 과연 우리가 볼 때 리차드의 결함은 무엇이며 보링브로크의 결함은 무엇인가? 바로 이게 바로 셰익스피어가 우리들에게 제시하는 하나의 메시지라고요. 그 메시지 읽어내는 힘이 중요한 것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이제 다시 나갑니다. 자, 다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흐름상으로 왕을 갖다가 있는 왕을 쳐가지고 내치고 없애는 것인데, 이로 인해서 그래, 어떤 사람이 좋아, 어떤 사람이 나빠, 너무했어. 이 어떤 시비를 가리기에는 셰익스피어답지 않고 너무 극이 단조롭단 말이야. 그러나 이걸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보자고요. 자, 어떤 시각으로 보냐면 말이라고 하는 거 봅시다. 말. 말. Language. 응? 보링브로크의 아버지 이름이 뭐지요? 아버지 이름 뭐예요? 우리가 곤트라 그러는데 곤트. 곤트인데 곤트입니다. 이게 바로 보링브로크의 아버지예요. 보링브로크의 아버지. 아버지야. 그런데 무슨 뜻이에요? 요거는 고유명사야. 사람 이름. 똑같은 스펠링인데 요것은 형용사로서 삐삐 마르고 수척해지고 시들시들 죽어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형용사로서. 그러면 이 사람 이름과 이 의미가 같은 거죠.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곤트라고 하는 이 사람이 진짜 곤트가 되는 거지 지금. 이제 거의 죽어간단 말이야. 어? 곤트란 사람이 곤트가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이런 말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곤트가 병이 들어서 거의 죽어갈 무렵인데, 아, 여기 봅시다. 곤트는 형용사 수척하다, 삐삐 말라간다는 뜻인데, 수척하다는 뜻인데, 곤트 말이야. 수척한 늙은이가 수척, 그렇죠? 나이도 더 먹고 수척해지기도 했죠. 다시 말해서 곤트가 곤트라는 형용사를 가지고 지금 장난을 치고 있다고. 어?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셰익스피어 아주 그 고도의 그 말장난, word play야. 응? 말장난. 응? 말장난 말이야. 이게 바로. 응? 다시 쉽게 얘기해서 gaunt is gaunt야. 지금. 그러니까 그러면서 지금 그래서 이 그 수척이란 말을 갖다 지금 한 대여섯 번을 자기 passage에 쓰고 있는데 그 말을 듣는 리차드가 뭐라는지 알아요? 병자치고는 참 실없이 말도 썩 잘한다. 병자치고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떻게 자기 이름을 가지고 저렇게 말장난을 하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그 담겨있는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 지금. 이 사람이 왜 지금 이런 말을 한다는 것 갖다가 지금. 어? 거기다가 곤트가 또 이어서 자, 리차드가 어떻게 죽어가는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아첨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자 곤트는 무슨 말입니까? 응? 산 사람이 세상을 떠나는 사람에게 말하는 겁니다.
육신으로는 곤트 내가 죽고 있지만 네가 지금 살아있다고 산 게 아니다. 네가 지금 죽은 꼴이란 말이지, 보면. 응? 그러자 리차드 뭐라는지 알아요? 나는 건강하고 숨 쉬며 병든 지금 당신을 보고 있는데, 이런 말이에요.